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 오늘은 저번엔 오늘은 저번에 뭐야? 저번에 뭐했지? 내가 제목을 그렇게 썼을 거야. 레알 팬들 기절하는 썸네일 이렇게 썼을 거예요. 근데 기절을 안 했대, 호드리구 덕분에. 어, 호드리구는 그래도 유망하고 요비치도 뭐 준수하고 이가 안 갈렸다는 거예요, 레알 팬들이. 그래서 여러분의 이를 갈아버리려고 베일 아자르를 데리고 왔습니다. <laughs> 설명할 게 없어요, 솔직히. 왜냐하면 여러분 다, 잘 알고 있어가지고. 자, 먼저 베일 봅시다. 베일 뭐 레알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였다가 요즘 돼서야 갑자기 골프에 빠져가지고 스탯은 뭐 중거리, 속력, 그냥 베일입니다, 이거는. 어, 약발 삼? 이거 뭐 베일이니까 왼발만 쓰면 되죠. 자, 그리고 아자르. 우리 햄버거 첼시에서 사기 먹고 왔죠. 어, <laughs> 드리블, 볼컨, 밸런스, 가속력. 아직 피파에선 사기를 안 쳤어. 어, 양발이기 때문에 감아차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 잠깐 써봤는데 어, 골프 대 햄버거. 축구 선수를 데리고 오지 않았어요. 한 명은 골프 선수, 한 명은 햄버거집 손님을 데리고 왔습니다. 내가 뭐 다른 것도 생각해봤어. 이스코? 음, 근데 베일과 아자르만큼 이를 갈고 있진 않은 것 같아. 딴 거 넣으니까 다 아쉽더라고. 어, 뭔가 다 아쉬웠어. 이 두 명만 쓰고, 그리고 아직 요비치의 진가를 아직 여러분 못 봤어요. 그래서 오늘 톱은 요비치로 하겠습니다. 어. 뭐야? 무슨 조합이야? 베테랑 조합이야? 야, 베테랑으로 열한 개가 돼? 아, 베일도 야, 왼발이야, 근데. 왜 이렇게 왼발이 많아? 세상엔. 발 한 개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. 발이 세 개인 거야. 축구하는 입장에서 왼발, 오른발, 가운데 발 해가지고 더 다양하게 만드는 거지. 전술 같은 거를. 그렇지? 나이스! 근데 이게 열한 개가 되네. 자, 베일의 크로스. 아자르의 헤딩. 아! <laughs> 누가 자꾸 이 조합 보고 아베 조합이라고 하는데 아닙니다. 그러마. 아, 옵사다. 아, 넣기라도 해봐라. 오케이. 됐어. 골맛 봤어. 뛰어. 특히 아자르. 나이스. 다른 사람, 요, 요즘 사람들 아자르 쓴 사람 못 본 것 같아. 이유가 있겠죠? 쓸 이유가 있었군요. 내가 충격 먹은 게 옛날에 벨기에 쓴 사람 봤는데 에당 아자르는 없고 토르강 아자르가 있더라고. 그 사람은. 아자르가 그 정도로. 베일도 하나 보여줘야죠. 튕기고 왼발 슛. 오, 왜 이렇게 약해? 베일 왼발 감차해? 위치를 바꿀까? 두 개? 베일이랑 아자르랑? 윙으로 써야 찐이야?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보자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어, 아자르다! 나랑 똑같은 거예요. 아자르 이거 이비에스 삼 카.
아자르 제트디! 와, 수비저 키퍼 뭐야? 아자르 그냥 아무 데서 제트디만 때리라고? 오케이. 아니, 드리블 좋은 캐릭터인데 제트디라고 제트디 쓰기 아깝네. 저거처럼 저거 아자르, 어, 저 아자르도 제트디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아까보다는 좀 아자르가 요비치! 와, 야, 키퍼가 장난 아닌데? 누구야? 쿠르투아구나. 키퍼가 너무 잘 막는다. 와! <laughs> 이것도 막냐? <laughs> 그렇지. 아자르 제트디! 아, 그렇지. 야, 쿠르투아 아니었으면 두 골은 들어갔다, 솔직히. 요비치! 요비치! 요! 비치! 역시 이게 들어가. 이게 안 들어가. 어. 앞에서 막내가 다 뛰어다니고 있어서 체력이 없어. 아자르! <laughs> 햄버거 먹고 힘이 세졌다. 콤프로, 콤프라이크야. 어? 하지. 왼발. 아자르. 천억 일시불? 천억 맞나? 더 비싸지 않나? 아자르. 가자! <laughs> 나, 골! 일 승. 맞아요. 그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어? 상대 하지가 있어? 아, 진짜요? 베일. 왼발 슛! 베일 확실히 오른쪽 윙에 두니까 되게 기분 좋다. 어? 뭐야? 아니, 나 벤제마인 줄 알았잖아, 요비치야. 오호호호호호. 역시 금카. 갑시다. 자, 베일. 오케이. 레알 역습. 유명한 레알 역습 구현 가능? 레알 역습 구현 가능! 아, <laughs> 요비치였어요, 마지막이. 꺾고, 아자르 제트디! 아! 야! 누가 어떤 각도에서든 제트디만 쓰라면서요. 절대 안 들어가는데, 제트디는? 일부러 안 들어가는 느낌이야. 감이 떨어졌구만, 이제. 역시 요비치. 미쳤다. 칠십일 분. 나이스.
제트디? <laughs> 제트디가 있다고 제트디를 자꾸 쓰면 안 돼. 속는 거예요. 제트디가 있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. 드리블. 너는 드리블이거든? 키퍼까지 제칠 수 있지 않을까? 그렇지. 와! <laughs> 벨로티 인신해. 야, 넌 호나우두가 이탈리아 사람이냐? <laughs> 너, 너무하네요. 색깔 구분할 수 있죠? 어, 내가 구분할 수 있으면 할 겁니다. 제 노안이, 아니, 노안이래. 그러니까 노안 여기요. 얼굴 말고. 오케이, 밑에 비었스. 베일. 이거 못 넣으면 베일 아님. 어? 요비치 뭐야? <laughs> 요비치 뭐야? <laughs> 아니, 요비치 터치 봤어요? 아니, 이상한 새끼야, 이거. 베일 아자를 보러 왔다 요비치에 이끌려 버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살살 찼으면 들어가. 그니까. 하지만 가마차기 못 참죠, 주맨으로. 요비치! 아이고! 베일! 와, 이거 진짜 구석으로 딱 잘 쌌다. 요비치의 끈질김이 만든 개꿀입니다. 자, 어쩔 중거리! 어, 어, 요비치! <laughs> 역시 킹비치. 아, 저 대단하다, 요비치. 오늘 라자르 베일 스페셜인데 요비치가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, lovely.